굉장히 많은 인지심리학자들이 지난 수십 년간 인지심리학사에서 가장 명장면 중에 하나라고 꼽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 패러다임은 전 세계 수많은 곳에서 수많은 다양한 대상들을, 다양한 연령의 사람들을, 다양한 직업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적용을 시켜보는데 강력한 효과가 일어나고 있죠. 근데 성인들은 훨씬 더 강한 효과를 보고 있지만 리액션이 재미없기 때문에 제가 아이들 결과로 말씀드리는 걸 좋아해요. 저는 오늘도 아이들 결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평범한 초등학교에 갑니다. 평범하다라는 건 무슨 뜻인가요? 엄청나게 수재들도 아니고 엄청나게 좀 핸디캡이 있는 아이들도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가 많은 이른바 정상분포의 가장 가운데에 위치한 보통 아이들이 대부분인 그런 초등학교에 간다는 거죠. 삼 학년 교실에 갑니다. 왜 삼 학년 교실에 가느냐? 벌써 일 학년, 이 학년 거치면서 두 번이나 반을 아이들이 전부 다 재배치했기 때문에 이제 반마다 큰 차이들이 대부분 사라지고 비슷해지죠. 그럼 사 학년은 왜 안 가니? 아시잖아요. 네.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은요, 인간이 아니에요. <laughs> 인류가 아닙니다. <laughs> 애들이 전부 다 이러고 있어요. 와, 분위기라도 바꿔보려고 재밌는 얘기 해주면 와, 애쓴다 막 이러고 있고. 저, 아시잖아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은 너무 무서워요. <laughs> 네. 그래서 어, 통제가 잘 안 돼서 네. 그래서 못하는 겁니다. 자, 삼 학년 교실에 갑니다. 삼 학년 일 반부터 사 반까지 총 네 개의 반에 각 반마다 똑같은 저런 물체들을 가지고 들어가서 똑같은 삼십 분을 주고 똑같은 일을 시켜요. 그런데 제가 말의 간격과 시간과 순서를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은 굉장한 차이를 냅니다. 삼 학년 일 반 지극히 평범한 아이들, 삼 학년 이 반 꽤 똘똘하고 창의적인 아이들, 삼 학년 삼 반 우리나라를 대표할 정도로 혁신적인 아이들, 사 반 내친 김에 전 세계에서 제일 창조적인 아이들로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삼 학년 일 반에 저런 물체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아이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앉아있죠. 제가 저런 물체들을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는 아이들한테 훅 뿌려줘요. 확 뿌려주고 난 다음에, 실제로는 저거보다 더 많아요. 저건 대표적인 것들이니까. 아이들한테 확 뿌려주고 난 다음에, 얘들아, 너희들 여기서 각자 마음에 드는 거 다섯 개씩 골라. 그리고 그 다섯 개로 새롭고 신기한 걸 만들어. 이러면 아이들이 쭉 둘러보다가 저 위에 있는 것들 말고 밑에 있는 것들, 꼬여 있는 것들, 구부러져 있는 것들, 이런 특이한 것들은 절대 안 고릅니다. 왜? 왠지 뒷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전부 다 위에 있는 원통형, 뭐 직육면체 아주 기본 도형을 거의 다 똑같이 기본 도형 위주로 고릅니다. 이렇게 다 똑같이 골라서 남자아이들의 칠십 퍼센트는 거의 자동차나 기차 만들어요. 여자아이들의 팔십 퍼센트는 이걸로 집 만들어요. 우리나라의 부동산 열기가 뜨거운 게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도로에 자동차가 왜 이렇게 많은지도 알 수 있을 것 같고, 하여튼 무조건 남자애들은 자동차 만들고 여자애들은 집 만들어요. 현실 세계도 우리 어른들의 세계도 그렇잖아요. 결혼하면 남편은 어떻게 하면 차 살까? 부인은 어떻게 하면 집을 제대로 마련할까? 예. 다 똑같이 만든다는 건 무슨 얘기겠습니까? 개성, 창의, 독창성, 혁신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이렇게 가슴 아픈 일 반을 뒤로 하고 제가 이 반에 갑니다. 이 반에 가서는 어떻게 하느냐? 말의 간격만 살짝 벌려줘요. 얘들아, 똑같이 쭉 뿌려주고요. 얘들아, 마음에 드는 거 다섯 개 골라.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 제가 나가버려요. 그럼 아이들이 물어보죠. 교수님이란 단어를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냥 아저씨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제가 또 연기를 또 합니다. <laughs> 이게 끝이에요. 아저씨 배고파서 집에 가야 할 거야. <laughs> 가야 돼, 가야 돼. 가버려요. <laughs> 그럼 아이들이 어떻게 고를까요? 이젠 지들이 좋아하는 거 고르죠. 네, 특이한 거 골라요. 이렇게 특이한 거 고르고 난 다음에 당연히 저는 가는 건 아니죠. 뒤에서 숨어서 보고 있어요. 아이들이 다 고르고 나면 그제서야 문을 확 열고 다시 들어가서 네가 지금 고른 다섯 개로 그거 가지고 새롭고 신기한 거 만들어. 아이들의 표정은 싸늘하게 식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반응해요. 일단 팔짱 딱 끼고요. 그럼 나가기 전에 그 얘기를 하고 나갔어야죠, 아저씨. 나 그랬으면 이런 거 안 고르잖아. 이게 특이한 거. 어, 극혐 극혐 막 이래요, 애들이. 자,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만들까요? 옆에 애를 일단 안 쳐다봐요. 왜? 다른 걸 골랐거든요. 두 번째, 지들이 좋아하는 걸 골랐기 때문에, 자기들이 좋아하는 걸 골랐기 때문에 더 잘 만들어요. 어떻게 이런 특이한 생각을 하는 아이가 있을까라는 느낌을 주는 아이들이 진짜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이반 담임 선생님은 영문도 모른 채 흐뭇한 마음으로 저한테 오셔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교수님, 역시 담임교사의 역량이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일반 담임 선생님은 저기서 막 괴로워하고 있고. 자, 이제 삼 반에 갑니다. 삼 반에 가서는요, 아예 순서를 바꿔요. 자, 이걸 먼저 얘기해요. 이걸 커튼 뒤에 가려놓는다는 거죠. 아직 안 보여줍니다. 커튼 뒤에 가려놓고 이거부터 먼저 얘기해요. 네가 새롭고 신기한 걸 만든다면 뭘 만들래? 그럼 아이들이요, 어마어마하게 용감한 대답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지구평화 지키는 로봇은 무조건 나와요.
남북 통일시키는 프로그램 많이 나와요. 애들이 시사에 밝아가지고 시사 정치 문제. 뭐 영원히 충전하지 않아도 되는 스마트폰이나 영원히 기름 넣지 않아도 되는 자동차 정도 얘기하면요, 옆에서 아이들 쿡 찌르면서 놀립니다. <laughs> 애가 꿈이 없어. <laughs> 애가 그릇이 작어. 막 이러면서. 이반 아이들이 만든, 얘기한 거 정말 우리나라가 다 가지고 있으면 앞으로 최소한 오백 년간은 세계를 지배할 태세예요. 자, 다, 다 들어줍니다. 또 제가. 어, 앞순서 아이들이 이렇게 어마무시한 거를 얘기할 때마다 제가 또 오버해서 리액션도 해줘요. 오, 야 멋져. 야 짱. 어머, 얘 대단해, 대단해. 이러면 아이들이 뒤에서 순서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의 표정이 점점 더 비장해집니다. 난 좀 더 센 걸 얘기할 거야. 자, 이걸 다 들어주고 난 다음에 제가 뭐 할지 아시겠죠? 커튼을 올려요. 일부러 천천히 올립니다. 한 절반만 올려도요, 아이들은 자기네들 앞에 닥칠 미래를 예감하기 시작합니다. 나머지를 다 젖히고 난 다음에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방금 전에 네가 말한 거 여기서 다섯 개 골라서 만들어. 아이들은요, 이런 표정을 지어요. 아, 이게 바로 어른들이 당한다는 보이스피싱이구나. <laughs> 자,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지금 다섯 개를 골라서 지구 평화를 지켜야 돼요. 여기서 다섯 개를 골라서 심지어 이런 아이도 있었어요. 제가 경기도 화성인가 어디선가 했을 때는 여야 상생과 합의를 도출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겠다는 애가 있는데, 이 여자애는 그러니까 이걸로 여야 상생과 합의를 도출해야 돼요. 국회 정상화를 일으켜야 된다니까요. 아이들이 눈물을 글썽거리고 손을 부들부들 떱니다. 어마어마한 걸 해야 되니까. 자, 그런데 그런데 놀라운 건 아이들의 눈빛을 보면 전부 다 아인슈타인 같아요. 전부 다 에디슨 같아요. 일반이나 이반 아이들은 어떻게 골랐는지 아십니까? 고를 때 대부분 이렇게 고릅니다. 어, 요거, <laughs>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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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덥석덥석 골라요. 아무 생각 없이. 그런데 삼 반 아이들은 물체를 뚫어지게 쳐다봐요. 그리고 모든 물체를 만지고 돌려보며 굴려보고 부딪혀서 소리 들어보고 심지어 냄새 맡아보고 핥아보는 아이들도 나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남들이 안 보는 데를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이걸로 어마어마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한 반이 더 남았어요. <laughs> 제가 점점 더 잔인해지고 있죠? 사 반에서도 똑같이 삼 반에서처럼 뭐 만들래 먼저 물어보고 아이들이 엄청난 얘기를 다 하면 다 들어주고 커튼 젖혀서 방금 전에 네가 말한 거 여기서 다섯 개 골라서 만들어! 그럼 아이들이 사 반 아이들도 삼 반 아이들처럼 부들부들 떨며 눈물을 글썽거리며 하지만 완전히 달라진 시각으로 뭔가를 고르겠죠. 사 반에서는 이렇게 아이들이 간신히 다 고르고 나면 옆 사람이 고른 거랑 바꾸라 그래요. 저한테 보여주시는 표정의 의미를 제가 압니다. 실제로 진짜 아이들이 어떻게 저를 쳐다보냐면, 아, 저 변태 같은 인간 막 이렇게 쳐다봐요. 저 예전에 어, 경상도 쪽에서 했을 때 어, 사 반 아이 중에 남자아이 하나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어요. 저를 막 죽일 듯이 노려보더니 이거 아동학대입니다. <laughs> <laughs> 자, 이 삼, 사 반 아이들이 얼마나 난감한 상황에서 이걸 만들고 있을지, 그리고 만들었을 충분히 상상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요, 이 삼 반과 사 반 아이들 평범한 초등학교의 평범한 삼 학년 삼 반, 사 반이잖아요. 얘네들이 만든 걸 누가 만든 거랑 제가 비교하느냐? 수많은 창의력 올림피아드에서 최고의 성적으로 금메달 딴 아이들, 입상한 아이들이 있겠죠. 삼 학년인데 그 아이들에게 저물채를 줍니다. 그리고 대신 제가 일반에서처럼 얘기해요. 그렇게 해서 만들게 한 것과 이 평범한 초등학교의 삼 학년 삼 반과 사 반 아이들이 만들어낸 걸 비교해보면 창의, 혁신, 개성, 독창성 모든 지표에서 점수에서 삼, 사 반 아이들이 훨씬 높게 나와요. 저희 인지심리학자들은 창의적 인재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요. 나를 창의적으로 만드는 상황에 들어갈 줄 아는 사람이라는 표현을 쓸 뿐입니다. 왜? 능력이 만들어내는 변수보다 상황이 사람을 바꾸는 그 영향력이 훨씬 크거든요. 인간은요, 이런 생각을 하는 존재입니다. 큰 결과 만들려면 큰 도구를 써야 되고 큰 결과를 이룩하려면 거창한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인간이에요. 그러니 도구를 먼저 보니 일반에서처럼 큰 목표를 못 만드는 거예요. 나는 아니야? 아니, 절대 아니에요. 모든 인간이 그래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인간이 이 큰 결과 만들려면 큰 방법을 써야 되고 큰 결과를 이룩하려면 큰 도구를 사용해야 된다는 고집을 얼마나 강력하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주사위 두 개를 던집니다. 주사위 두 개 던져서 나온 수의 합이 제일 큰 값이 얼마겠습니까? 육, 육이니까 십이죠? 다들 아시죠? 주사위 두 개 던져서 나온 수의 합이 제일 적은 그때는 당연히 얼마겠습니까? 이죠? 일, 일이니까. 자, 그러면 제가 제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한테요. 이쪽에 있는 학생들한테는 이렇게 얘기해요. 주사위 두 개 한 번씩 다 던져보세요, 여러분. 자, 어떤 학생이든 합이 십이가 나온 학생이 있으면 제가 십만 원 줍니다. 이쪽에 있는 학생들한테는 여러분들도 주사위 두 개를 한 번씩 다 던지세요. 어떤 학생이든 주사위 이가, 합이 이가 나오면, 십이가 아니라 이번엔 여기 있는 학생들은 이가 나오면 내가 그 학생마다 십만 원 줍니다. 자, 주사위 두 개 던져서 합이 십이가 나올 확률과 이가 나올 확률은 똑같잖아요. 그런데도요, 십이처럼 큰 숫자가 나와야 돈을 받는 학생들은 주사위 이렇게 던져요. 와우 하고 던져요. 소리도 커요. 시바 하고 던져요. 자, 그런데 <laughs> 이처럼 작은 수가 나와야 돈을 받는 학생들은 주사위를 어떻게 던질까요? 예, 이렇게 던져요. 예. 예? 소리도 작고 이뻐요. 이 하고 던져요.
우리도 이걸 매일매일 하잖아요. 명절 때마다. 이걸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우리의 민속놀이가 뭐예요? 윷놀이잖아요. 윷놀이 할 때 보면 다 이렇죠. 윷이나 뭐가 나와야 좋을 때, 큰 거 나와야 좋을 때는 막 두 손으로 던져요. 막 윷이야 뭐야 동네 떠나갔듯이. 하지만 도가 나와야 좋을 때는 어떻게 던지나요? 일단 입모양이 작아지죠? <laughs> 노. 백도 나와야 될 땐 던지지도 않아요. 백도. 놔버려요. 무슨 얘기예요? 큰 결과를 만들려면 큰 방법을 사용하고 큰 결과를 이룩하려면 큰 도구가 필요하다는 게 우리 인간의 고집스러운 착각입니다. 그러니 작은 도구를 먼저 보니 큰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 같은 도구였잖아요. 일 반부터 사 반까지. 그런데 다 같은 도구를 가지고도 절묘하고 큰 일을 해내는 삼, 사 반은 그러니까 뭡니까? 순서를 거꾸로 한 거죠. 도구부터 보기 전에 뭘 가지고 있었어요? 나는 무엇을 만들고 싶은 사람인지를 먼저 얘기했잖아요. 그걸 먼저 봤으니, 그걸 먼저 얘기했으니 뒤이어 들어오는 도구들이 낯설게 느껴진 겁니다. 메타인지가 걔를 평범하게 보게 만들지 않은 거예요. 우리는 이런 행위를 바로 꿈을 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현실 가능한, 그리고 내가 얼마든지 갈 수 있고 진도 파악이 되는 모든 것들은 목표라고 하지요. 그런데 목표와 달리 꿈은 대부분 현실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실현 가능성이 크지 않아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목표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창의적으로 혹은 혁신적으로 그리고 연결형 인간이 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학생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친한 친구에게조차 얘기하면 너 미쳤구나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큰 꿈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걸 실현하시려고 가지고 계신 게 아니라 그걸 계속 가지고 잠잘 때마다 산책할 때마다 재미있게 그 꿈을 가지고 놓으셔야만 남들과는 다른 시선을 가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걸으셔야 돼요. 걸으셔야만 내가 일상적으로 생각해왔던 것들로부터 빠져나와서 두 번째 생각, 세 번째 생각으로의 연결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걸으면서 내 인생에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이룰 가능성이 단 일 퍼센트가 되지 않더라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들에 대한 생각과 유의를 하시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희 인지심리학자들은 인간이 무언가를 열심히 하다가 잠시 일을 멈추고 지갑과 휴대전화를 아예 내려놓고 무목적 무방향인 상태로 완전히 자유로워진 상태에서 걷는 이 짧은 순간을 두 발로 사유하는 철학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것들을 보시고 다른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시선으로 평범한 재료들과 물건들과 지식들과 기술들을 바라보시면서 제이, 제삼의 완전히 창조적인 연결형 인간으로서 다가가시기를 간절히 한번 기원하겠습니다. 왜? 이게 바로, 이게 바로 AI가 할 수 없는 일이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인간이 왜 인간으로서 지혜로운 존재인가를 스스로 증명하시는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